수면의 질이 면역력에 미치는 영향. 우리 몸의 방어 체계인 면역력은 일상생활의 다양한 요소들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그 중에서도 수면은 면역 체계를 유지하고 강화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오늘은 수면의 질이 면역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 수면과 면역 체계의 관계. 수면은 단순히 휴식을 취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수면 중에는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가장 활발하게 작동하며 다음과 같은 중요한 과정들이 일어납니다. 첫째, 면역세포의 생성과 활성화. 수면 중에는 T세포, B세포, NK세포와 같은 면역세포들의 생성과 활성화가 증가합니다. 특히 깊은 수면 단계에서는 사이토카인이라는 면역 단백질의 분비가 촉진되어 감염과 염증에 대한 우리 몸의 방어 능력이 강화됩니다. 둘째, 스트레스 호르몬 조절. 양질의 수면은 코티솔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를 조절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다하게 분비되면 면역 기능이 저하될 수 있기에 적절한 수면을 통한 호르몬 균형 유지는 매우 중요합니다. 2. 수면 부족이 면역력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하면 다음과 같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첫째, 감염에 대한 취약성 증가. 연구에 따르면 하루 6시간 미만의 수면을 취하는 사람들은 감기나 독감에 걸릴 확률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면 부족은 바이러스에 대한 우리 몸의 방어 능력을 현저히 떨어뜨립니다. 둘째, 염증 반응의 증가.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체내 염증 수준을 높이며 이는 다양한 만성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 당뇨병, 비만 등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셋째, 백신 효과 감소. 수면이 부족한 상태에서 예방접종을 받으면 백신에 대한 면역 반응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아 백신의 효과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3. 면역력 강화를 위한 수면 관리 방법. 건강한 면역 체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수면 관리가 필요합니다. 첫째, 규칙적인 수면 시간 유지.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우리 몸의 일주기 리듬을 안정화시켜 면역 체계가 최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둘째, 적정 수면 시간 확보. 성인의 경우 하루 7 내지 8시간의 수면이 권장됩니다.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나 이 정도의 수면 시간은 면역 체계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시간입니다. 4. 수면의 질 향상을 위한 환경 조성. 첫째, 적정 실내 온도 18도에서 22도 유지. 둘째, 충분한 어둠과 조용한 환경 조성. 셋째, 편안한 침구류 사용.
넷째, 취침 전 전자기기 사용 제한. 결론. 수면의 질은 우리 몸의 면역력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은 단순한 피로 회복을 넘어서 우리 몸의 방어 체계를 강화하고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바쁜 일상을 보내더라도 건강한 면역력 유지를 위해서는 수면의 질과 양을 모두 고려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건강한 수면 습관을 통해 면역력을 강화하고 더 건강한 삶을 영위하시기 바랍니다.